근데 우리가 얘기하는 방송반은 음악 틀어주고 뭐 이러는 것도 하지만 가장 필요한 거는 우가길에서 앞으로
여기요?
그렇지. 이게 지금 간주 아니야. 따라랑 여기서부터.
여기 따라랑.
자, 계속해서 밀려내서 즐거운. 깊게 한번 껌껌. 눈 크게 떠라. 떨어져. 자, TV를 보면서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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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어. 신기해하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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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주 거북스럽지만 잘하고 있어요. 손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안경 한번 내리고. 안 돼, 안 돼. 손으로 가렸어. 저쪽 손으로 내리고. 그렇지.
아, 목사해, 목사. 에이, 이게 뭐야, 진짜.
Come on, take my hand. 오, 훌륭해. I saw you everything. 훌륭해. 그렇지. 불쾌하게 창원이 좀 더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안으로 들어가. 그렇지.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대로. 능청맞게. 오케이. 자, 빨리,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빨리 가라. 그대로.
슛! 그대로, 그대로!
이거하고 그거하고 그거하고 해.
시작하니까.
알았지?
오케이. 아, 카메라 보면 안 되지.
보면 안 돼요?
당연하지. 슛! 넘어가! 그렇지. 아, 가자. 떨어져. 가자. 넘어가. 그렇지. 오케이. 돌려. 그대로, 그대로. 아닌데? 아닌데, 빨리 아닌데, 빨리 아닌데. 그 스톱. 그대로. 그렇지. 오케이. 손도 움직여. 오른쪽 손. 그렇지. 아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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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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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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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나. 오케이. 팔. 그렇지.
근데 이것도 괜찮다, 그치?
오, 괜찮은데?
내 다리 봐, 어떡해.
난리도 아니야.
내 이 선생님들이랑 다시는 안 놀아 그러고 있을 거야.
손을 앞으로 이렇게.
그 와중에 다 아까부터 손은.
이 손 바깥쪽이야, 바깥쪽.
아니, 얘 앞에 안에서 흐르게.
응.
됐어, 이제 구부려.
이거 안 담아놓은 게 진짜 억울해.
그래, 지금 웃으면 안 돼. 아까처럼 울어, 빨리. 울어!
그렇게 울어. 그리고 울어.
울다가 웃으면 신체에 변화가 와.
웃지 마시고, 자, 웃음이 있다, 얼굴에. <laughs>
울고 울음을 나오게 해버릴까 보다. 야,
자, 야, 물파스 어디 가냐, 물파스. 잠깐만, 웃으면 안 돼, 하늘아. 지금 야간이란 야외.
어렸을 때는 울어야지 오빠. 그리고 커서는 독해져갖고 안 우는 거지.
알어.
그냥 멍해.
근데 얘가 지금 웃고 있어서 그래.
울어! 때려줄까? 해갖고 울려주려고 그랬는데.
돈 들어, 코 앞으로 대.
네.
시작. 그렇지. 종찬아, 고생했다. 예. 그렇지, 들어와.
보이지? 돈 내놔.
그렇지.
보이지? 돈 내놔.
그렇죠. 뒤돌아보세요. 그렇죠.
열심히 하세요.
오케이. 야, 알콜.
예.
오케이. 시작.
야,
좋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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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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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있어, 그대로 있어. 저기 빨간 옷 입은 애기 한번 봐라. 그쪽에. 오케이. 떨어뜨려. 하나. 자, 야, 시끄럽지 마. 자, 준비. 하나, 둘, 셋. 둘, 셋. 싸운 사람 같아. 그렇죠. 자, 다리를 다소곳이 모아서 요렇게 요렇게 될 수 있게끔. 아니. 무릎을 기준으로 유나는 엉덩이가 선생님 방향에서 그렇지. 넌 반대로. 그렇지. 그렇게 앉아. 그렇지. 그렇지. CD를 만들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많이 망가져요. 100불을 찍든 300불을 찍든 일정 부분에 대해서 교회에다 우리가 주는 거예요. 물론 이건 교회랑도 얘기가 돼야 되는데 교회가 갖고 있는 올해 30주년 계획이 <coughs> 공식적으로 그게 있어요.
이렇게 돌린다고. 그렇게 해서 치면 이 개수 자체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가져가더라도 그거는.
우리가 진짜 막말로 다섯.
나를 잡아주소서. 한 마음이 아니고 잡아주소서.
다시 지영아, 다시 가.
미안하다.
다시 가.
미안하다, 뻣뻣했다. 아니, 박자가 안 맞았어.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가라. 오케이, 다시 돌아 나오기. 돌아 나오세요. 자, 지영아, 앉았다가 일어서면서. 그렇지, 아니. 올라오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아니, 되게 심하게 눌러.
자, 하자. 준비, 시작!
야, 먹을 사람!
괜찮아?
예.
자, 집사님 한번 저랑 기념 촬영하시죠.
예.
자, 이야, 멋있냐?
너무 꺼내서 그랬나 봐.
여기서 이렇게 오시는데 이쪽을 보시면서 오면 돼요. 애 보고 이러고 오다가 이렇게 오다가
이렇게 쓰이는 거였고? 내가 저것도 난 여름에 추위를 타. 겨울에는 더위를 타.
좋은 게 아니야. 머리 몸이.
왜?
네가 카메라에 나오면 안 돼. 얘 나오냐 안 나오냐?
나와요.
나오지. 뒤로 가. 나와 안 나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오지. 안 나오는 거기 최대한 가까이 와봐.
차에 앉아있는 나오네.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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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지금 뭐해?
후레쉬 대기 중이야. 언니 발.
오케이, 일어서, 일어서, 일어서. 자, 하이 빔. 안 됩니까? 오케이, 쏴봐.
오케이.
자, 쏘고 있어. 자, 밝아졌어, 얼굴이? 이렇게 들어가면? 밝아졌어? 오케이, 꺼, 꺼. 어때요? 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하이 빔, 그렇지.
너무 예쁘기만 해요.
네, 너무
너도 나와. 너희도 나와.
남이 돼요 한번.
아, 나 아까 연기 되게 못했는데. 아, 나 됐다 못해.
자,
많이 못해.
그렇지.
오.
뭐야? 아까는 못하더니 이제 왜 이렇게 잘해?
뭐야, 왜 남의 걸 잘해?
네 역할에 충실해, 네 역할에.
니 거나 잘해.
그래, 니 거 잘해, 니 거.
자, 빨리 타. 셋, 둘, 하나, 라이트! 그렇지! 오케이. Good.
오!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주 나의 맘 나의 영혼까지 주가 주관하소서.